강화도
네?
강화도에서 오셔가지고 예, 아, 아까 얘기 들었는데
어제는 강화에서 오늘 또
아,
<laughs>
어제는 강화에서 오셔 휀다 보강만 이렇게 하시고.
어, 아니 어떻게 연식도 똑같은 차가
근데 사륜이야.
신차, 신차면, 신차면 모르겠는데.
이를
아, 그래서 처음에 이제 예약을 드리는데 물어보시더라고. 혹시 전화 한번 하시지 않았냐고.
그죠, 그죠. 제가 물어봤죠.
왜 그러냐면 똑같은 똑같은 년식으로 중고차가 연속으로 들어오기 겁나 어렵거든요.
예. 자, 이 년 된 쏘렌토 어, 탈지 작업이 끝났습니다. 탈거 완료 후에 지금 이제 세척 작업, 탈지 작업까지 끝났고요. 어, 상태는 어제 차량보다 일단 연식이 똑같았잖아요. 저 똑같은 쏘렌토에다가 어, 똑같이 이 년 된 차량인데 어제 차량보다는 조금 양호합니다. 어, 이 차는 그렇게 뭐 프레임이 먹은 데도 없고 그런 대로 괜찮은데 아무래도 신차보다는 조금 덜 하겠죠. 여기 보시다시피 부식은 어, 이 정도로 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너클 부분도 마찬가지고 이런 용접 부위들은 전부 다 어, 부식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일단 지금 세척 작업을 끝냈기 때문에 어, 이제 바로 녹전환 작업 그리고 방청 처리 작업 이렇게 진행을 할 거거든요. 어, 뒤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부식은 조금씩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언더코팅을 하실 때는 이제 용접 부위, 접합 부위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신경을 써 주셔야 돼요. 일단 상태는 어제보다 나으니까 어, 조금 어제보다는 수월하게 어, 작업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음, 시간은 어제하고 비슷하게 걸릴 것 같고, 어, 속도는 어제보다 빠르겠지만 오늘은 이제 휀다 보강이 추가가 돼 있기 때문에 어제하고 비슷한 시간으로 어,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이제 녹전환 작업, 어, 방청 처리 작업으로 어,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어, 쏘렌토 전처리 작업이 끝났습니다. 어, 지금 상태는 어, 세척 작업, 그리고 녹전환 작업, 방청 작업, 건조 후에 마스킹까지 이렇게 완료됐거든요. 어, 앞펜다 폼매트도 어, 적용을 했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어, 부식이 아까 조금 많이 있었는데 어, 어제, 어제 차량보다는 조금 덜했지만 이런 용접 부위에는 부식이 조금 있었죠. 어, 전부 다 어, 녹전환 작업을 어, 진행한 후에 방청 처리까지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방청 처리는 중고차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진행을 했고, 그 후에 건조가 완료되면은 마스킹 처리까지 이렇게 완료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 부분도 부식이 조금 심했었는데 이 부분도 녹전환 작업 후에 이제 방청 처리까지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 어, 이번 쏘렌토 차량은 사륜구동 차량이라서 어제 차량보다는 조금 전처리 과정이 조금 많습니다. 조금 어, 많은데 어, 쏘렌토 차량 자체가 어, 마스킹 처리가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원활하게 잘 진행이 됐어요. 여기 지나가는 어, 프로펠러 샤프트는 전부 다 마스킹을 다 했고, 프론트 서스펜션도 마찬가지 녹전환 작업, 방청 처리까지 마친 다음에 그리고 마스킹까지 적용을 다 했습니다.
어, 그저께 마우바흐 차량이라든지, 어, 산타페 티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요 너클 부분이, 어, 알루미늄, 어, 재질로 돼 있었는데, 이번 쏘렌토 차량은 어, 주철로 돼 있었기 때문에 부식이 조금 있었죠. 어, 그래서 요 안쪽 부분까지 방충에 조금 신경을 썼습니다. 어, 구조가, 어, 복잡한, 어, 리어 서스펜션 요 부분도, 어, 전처리 과정을 최대한 저희가 꼼꼼하게 다, 어, 해드렸어요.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 전부 다, 다 했고, 어, 이제 작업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아, 그리고 맞다. 어, 이번 차량은 이제 휀다 보강까지 진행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부틸 매트까지, 어, 적용을 한 모습이고요. 어, 어, 밖으로 나오시면은, 어, 휀다 머드 커버 역시, 어, 플라스틱 재질로 된 부분들은 이렇게 부틸 매트 적용 후에 흡음 매트까지 적용하고, 그 위에 한 번 더 세라믹 알 십육 도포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 어, 뒤쪽 머드 커버는 이 부직 스타일로 돼 있기 때문에 저희가 세라믹 알 십육 도포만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중고차로 입고가 되면은 저희가, 어, 전처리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거든요. 어, 지금 시간이, 어, 보자, 지금 시간이 두 시 십삼 분입니다. 두 시 십삼 분이면 이제 점심시간인데, 어, 저희가 일의 효율성을 생각을 하면은 얘를 도포를 하고, 어, 식사를 하는 게 맞기 때문에, 어, 세라믹 알 십육 도포 후에, 예, 점심 식사를 할 거고요. 어, 지금 먹고 와버리면은 이 텀이 좀 너무 길어요. 어차피, 어, 세라믹 도포하고 나서 이제 열건조까지 해야 되는데, 그 시간 동안 밥을 먹고 오는 게 가장 효율적이거든요. 어, 원래라면은 지금 밥을 먹고 와야 될 시간인데 중고차로 입고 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렸습니다. 전처리 작업이 완료됐으니까 세라믹 알 십육 도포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이 날 것 같아.
뭐가?
조개. <laughs> 바지락 대신 이거 바지락 다
뭐 이거 뭔, 뭔데요? 옛날 짬뽕? 그냥 짬뽕?
옛날 짬뽕, 그, 그, 옛날 짬뽕 밥을 시킨 거래.
음.
오.
자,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오십사 분입니다. 어, 쏘렌토 세라믹 아이 십육 삼 종 패키지 그리고 휀다 보강까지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어, 지금 이너왁스까지 작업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어, 휀다 보강까지 어, 작업을 한 거 치고는 어, 무난하게 잘 끝난 것 같아요. 어, 휀다는 이렇게 마무리를 다 했고요. 이너왁스까지 도포를 다 했습니다. 이너왁스는 제가 밑에서 어, 업무를 보느라고 영상은 찍지는 못했는데 이너왁스까지 이렇게 다 적용이 됐습니다. 음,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어, 전부 다 마스킹 처리 다 했고, 마스킹 전에 녹전환 작업 그리고 방충 처리까지 다 체계적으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고 정비에 지장이 없도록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처음에 모습을 보시면은 차가 좀 많이 지저분하고 부식도 어느 정도 조금 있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언더코팅은 신차 출고 후에 바로 하시는 게 맞고, 어, 이렇게 어, 오염이 심한 상태 그리고 부식이 진행된 상태에서 오시면은 어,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최대한, 최대한, 어, 전처리를, 어, 잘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은 한번 진행된 부식은 완벽하게 제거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신차 출고 후에 바로 하시는 게 좋고요. 작업은 깔끔하게 끝났으니까 어, 이제 조립 후에 이제 피피에프 생활보호 패키지 오 종 요거 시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어, 퇴근은 좀 늦을 것 같고요. 어, 손님 역시, 어, 오늘 하루 종일 기다리는데, 어, 아직까지 이거 조립을 하고 나서 피피에프까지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참 기다리셔야 됩니다. 어, 얼른 조립하고 피피에프 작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